암웨이 이스프링 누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스프링의 누수는 이런 종류가 있습니다. 어, 호스 체결 시 인입이 안 되었을 때 제일 많은 경우가 있고요. 두 번째로 원수 연결 시 패킹이 없을 때 실 작업이 제대로 안 되면 셉니다. 세 번째, 이스프링 호스 연결 시 호스가 덜 삽입되었을 경우. 네 번째, 퍼시 체결 시 고무 패킹이 말려 들어간 경우. 다섯 번째, 수압이 높을 경우 브라켓 밀려 올라가면서 어, 누수가 됩니다. 아, 그 첫 번째로 음, 호스 체결 시 인입이 안 되는 경우 보면은 그 퍼시 타입일 경우에 어, 녹색과 파란색을 연결을 하는데요. 녹, 파란색 같은 경우는 인입을 할 때 어, 얇기 때문에 잘 인입이 됩니다. 그러나 녹색 같은 경우는 인입은 되었지만 끝까지 체결이 안 된 경우에 어, 많이 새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다른 부분보다도 제일 많이 새는 경우가 이 녹색 부분을 제대로 인입을 안 해서 발생하는 부분이고요. 어, 이 두 번, 그 두 번, 이 여기에서 또 그 오래 사용했을 경우에 그 부분이 이제, 음, 수축이 돼 가지고 이게 완전 인입됐어도 조금씩 스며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그 호스를 약간 자르고 다시 인입하시면 됩니다. 어, 그 원수 연결 시 패킹이 있는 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고무 패킹이 있기 때문에 이제 잘 조이시면 되고요. 그 패킹이 있는 자재인데 패킹을 잃어버렸을 경우에 어, 잘못 끼시면 어, 이제 없어집니다. 이제 물이 자꾸 새고요. 그 다음에 원수 연결하는 부분에 보면은 이게 어, 사이즈가 안 맞아 가지고 덜 밀어 넣어서 이제 좋을 경우, 쪼일 경우에 이제 그쪽으로 물이 스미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번째로 퍼시 체결 시 고무 패킹이 말려 들어간 경우, 어, 요거 좀 신기하더라고요. 이제 퍼싯을 어, 할 때 보면은 고무 패킹인데요. 고무 패킹이 어, 제대로 일자로 이제 수직으로 이제 인입을 할 경우에는 말려 들어가는 경우가 드물고요. 이제 약간 사선으로 미-, 밀어 넣을 때 이제 고무 패킹이 삐뚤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 그쪽으로 물이 한 방울 두 방울 이제 스미는 현상이 발생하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잘 뭐 다시 해서 하면 됩니다. 연결해 가지고 하셔도 되고 퍼싯을 재구매 하셔가지고 하셔도 됩니다. 이상. 그 다음에 다섯 번째로 어, 이거는 특수한 경우인데요. 아파트일 경우에 수압이 높다. 그럴 경우에 이제 발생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떤 경우냐 하면요, 그 브라켓하고 이제 그 통에 이제 통 이제 닦아가지고 건조를 안 시키면은요, 미끄러지, 압이 조금 밀착시키는 압이 작아져서 여기 밀려 올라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이거는 저도 이제 한번 경험해 봤는데요. 깜짝 놀랐습니다. 그런 많이 나오지는 않지만 이게 실질적으로 위험성이 발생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수압이 높은 그런 집에서는 충분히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그 통과 이제 브라켓 고무 패킹을 잘 건조시켜서 연결하시면 그런 문제가 잘 안 나옵니다. 이상입니다.